안녕하세요, 코드팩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세션이랑 JWT 토큰 authentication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혹시 내가 빨리 보고 싶은 궁금한 내용이 따로 있다면 timestamp 눌러가지고 이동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먼저 인증이랑 인가를 아주 가볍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authentication이랑 authorization. 자, 그러니까 한국어로는 인증이랑 인가죠. 자, 이 둘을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어, 헷갈리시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인증은 본인이 진짜 본인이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자, 인증은 누구냐 넌? 에 대한 검증이고 인가는 너 여기 들어와도 되나? 에 대한 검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스타그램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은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가지고 이 계정이 내 소유인지 증명하는 과정이 인증이고요. 인가는 내가 어떤 권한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인스타그램 계정에 로그인한 다음에 어떤 비공개 계정의 게시물을 보려고 했을 때 내가 이 조회 권한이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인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과정 속에서는 우리가 당연히 어, 내가 그 계정의 팔로워인지 확인을 하게 되겠죠. 자, 오늘은 인가 이야기는 안 하고 인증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세션 인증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실 비유를 만약에 하자면은 해외여행을 한번 떠올려 보면 돼요. 여권 자체가 신분증 역할을 하지만 게이트를 우리가 통과를 할 때마다 항상 출입국 기기에 인식을 해서 데이터베이스와 내 정보를 대조한 다음에 내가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죠. 자, 매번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하는 과정이 세션 인증 방식이랑 매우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션 인증은 굉장히 전통적인 서버 기반의 인증 방식이에요. 자, 과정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사용자가 클라이언트에서 로그인을 하고 클라이언트는 서버로 인증 정보를 전송을 해요. 자, 그러면 서버는 인증 정보를 검증하고 올바른 인증 정보라면은 새로운 세션을 생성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서 세션 정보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해요. 사용자를 인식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나 아니면은 즉각적으로 우리가 받아올 수 있어야 되는 정보를 우리가 저장을 해둬요. 이 저장을 해두는 storage는 일반 primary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도 되는데 Redis 같은 in-memory storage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 왜냐하면 복잡한 체계가 필요 없고 퍼포먼스가 압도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세션 생성이 완료되면은 세션 아이디를 우리가 클라이언트로 되돌려줍니다. 자, 일반적으로 쿠키에 넣어서 반환을 해주죠. 자, 그래서 세션이 생성되고 나면은 그 이후의 클라이언트 요청은 매번 쿠키가 함께 자동으로 서버로 전송이 돼요. 자, 그럼 서버에서는 요청을 받을 때마다 세션 storage에서 세션 정보를 우리가 가져올 수가 있겠죠. 자, 그 정보를 우리가 사용자를 식별하고 요청을 processing하고 결과값을 클라이언트에다가 우리가 반환을 해줍니다. 자, 아직은 우리가 얘기하지 않았지만 금방 얘기할 건데 JWT authentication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음, 주요 포인트는 서버에서 세션 정보를 관리한다는 거예요. 자, 세션 인증의 장점은 명확해요. 일단 구현이 굉장히 쉽습니다. 거의 그냥 딸깍만 하면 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실질적 데이터는 우리 서버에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민감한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세션이 중앙화돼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이건 조금 웃긴 건데 사실 웬만한 서비스는 세션 관리가 bottleneck이 되지는 않아요. 네, 그 정도 되면 굉장한 사업체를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웃긴 말이기는 한데 엠에스에이에 미쳐있는 현대에는 또 이게 중요하긴 합니다. 자, 서비스 규모가 작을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은데 아주 lucky vicky하게 너무 크게 성장을 해버린다면은 어, 세션 관리에서 bottleneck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인프라 설계를 잘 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으로 JWT 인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현실 비유를 한번 해보면은 영화 티켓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쉬워요. 영화 티켓의 좌석 번호랑 시간 정보가 정확히 적혀 있기 때문에 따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랑 대조를 해보지 않아도 입장 여부 결정이 가능하죠. 그죠? 자, 그리고 영화관별로 unique한 티켓 형태를 띠기 때문에 유효한 티켓인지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어. 보기만 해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만약에 티켓을 다른 사람이 훔친다면은 아무나 영화를 볼 수 있다는 단점도 존재해요. 자, 그러면은 JWT 인증 과정을 우리가 step by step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제이더블유티는 제이더블유티라는 토큰을 사용해서 인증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클라이언트에서 인증 정보를 서버로 보내요. 자, 그럼 서버에서 인증 정보를 확인하고 JWT 토큰을 서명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세션 인증이랑 다른 게 우리가 signing한 토큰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따로 서버에 저장해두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뭐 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래요. 자, 대신에 사용자 정보를 식별하는 데 필요한 최소 값들을 우리가 제이더블유티에다가 직접 넣어둡니다. 자, 그 정보가 들어가 있는 제이더블유티가 signing이 되면은 우리는 클라이언트로 이거를 반환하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인증이 필요한 정보를 요청할 때 매번 이 JWT 토큰을 함께 header에다가 포함해서 보내주면 돼요. 보통 authorization header에다 우리가 넣어서 보내는데, 자, 그럼 서버에서는 JWT signature를 먼저 확인하고서 검증을 해요. 자, 그게 통과가 되면은 그 토큰 정보로 우리가 사용자를 식별하고 요청을 처리합니다. 자, 그럼 서버에서는 JWT signature를 확인하고 검증을 한 다음에 통과가 되면은 그 사용자를 우리가 JWT 토큰에 있는 정보로 식별을 하고서 요청을 처리해요. 자, JWT signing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유효성을 검증할 수 있는지는 어, 또 다른 굉장히 큰 토픽이니까 궁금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신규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이더블유티의 확연한 장점은 확장성이에요. 더 이상 서버에서 세션 정보를 저장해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인증 storage가 bottleneck이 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존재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는요. 자, 그래서 MSA 같은 대규모 아키텍처가 필요한 경우에 사용하면 우리가 어, 매우 유리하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잘 설계하지 않으면 보안이 매우 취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토큰이 탈취되면은 상당한 보안 리스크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보안 장치를 해두지 않은 JWT 토큰을 털리는 거는 자, 그냥 금고 마스터키가 털리는 거랑 똑같아요. 자, 그래서 최소한의 보안으로 우리가 어, 유효기간이 긴 refresh 토큰이랑 유효기간이 짧은 access 토큰을 따로 사용해서 access 토큰이 탈취되더라도 조금 더 자, 자주 사용되는 거니까 access token이 탈취되더라도 영원히 다른 사람인 척 할 수 없도록 우리가 리스크를 완화를 해둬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세션 인증 방식은 세션 storage가 중앙화돼 있으니까 쉽게 세션 무효화가 가능하지만 JWT 인증 방식은 따로 서버 storage가 없기 때문에 토큰 무효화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blacklisting 할 수 있는 기능이 만약에 비즈니스적으로 매우 중요하다. 자, 그러면은 결국 영속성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복잡도가 또 증가하고 JWT 인증 방식이 갖고 있는 장점이 좀 희석되는 또 다른 문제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세션 인증이랑 JWT 토큰 인증 시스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디에 데이터가 저장되냐입니다. 자, 세션 인증은 서버의 정보가 저장이 되고 JWT 인증은 토큰 자체의 정보를 저장해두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측에 저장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세션 인증은 인프라 관점에서 stateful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제이더블유티는 우리가 stateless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확장 난이도를 봤을 때 세션 인증은 상대적으로 확장이 어렵지만 JWT 인증은 확장이 비교적으로 쉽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자, 보안적인 관점을 봤을 때 세션 인증은 관리를 중앙화할 수 있기 때문에 세션 관리가 비교적으로 단순한데 JWT 인증 방식은 그렇지가 않죠. 만약에 보안과 기능적인 부분들을 많이 추가하려면은 복잡도가 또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장단점을 각각 살펴보고서 프로젝트에 적용하면은 가장 효율적인 방식을 도입할 수가 있고요. 자, 굳이 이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니고 둘 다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전략도 우리가 충분히 고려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전통적인 웹사이트는 세션 기반 인증을 사용을 해주고요. native 앱이나 아니면은 API 서비스는 우리가 토큰 기반 인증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요즘에는 하나의 서비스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클라이언트들이 존재하니까요. 자, 또 다른 예제로는 관리자가 접근하는 back office 같은 거는 세션 기반으로 구현하고 일반 사용자가 사용하는 에이피아이는 JWT 기반으로 설계할 수도 있어요. 그죠? 쉽죠?